I
I I I of Man.
I
예, 저희 조 이름은 I of Man인데요. 저희들끼리 엠비티아이를 나눠보니까 다 다른데 I만 공통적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I of Man. 근데 I들끼리 모이면 E보다 더 활동적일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I of Man으로 정했습니다. 끝.
어서 오세요. 다이소입니다. 둘, 셋. 이곳에 천국 다이소. 다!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이미 임한 천국 소
소망 있는 우리. 둘, 셋. 이곳에 천국 다이소. 안녕히 가세요. 다이소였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 조는 쭈앙조입니다. 저희 조는 예은,
여경,
남혁, 재호,
영우
네, 구성되어 있고요. 어, 저희 조의 조 이름은 어, 저희가 처음에 주황색 종이를 받았는데 어, 주황주황 하다가 어, 주님은 왕? 해가지고 쭈앙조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의 핸드사인은 하나, 둘, 셋, 쭈앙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룰루 냠냠입니다.
안녕.
저는 룰루냠냠의 부조장 유명한 아기 맹수 정영광입니다. 냠.
안녕하세요. 저는 룰루냠냠의 조장 어, 씁쓸한 핫초코 박서영입니다.
냠.
안녕하세요. 저는 룰루냠냠의 달달한 애기곰 강주환입니다.
냠.
안녕하세요. 저는 룰루냠냠의 듬직한 곰 이산아입니다.
냠.
냠.
안녕하세요. 저는 룰루냠냠의 귀여운 병아리 김예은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룰루 냠냠. 와,
그렇죠.
저희의 핸드사인은 이거입니다. 네, 어, 언지랑 저랑 사진을 좋아해서 이 포즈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남자 세 분이서 축구를 좋아하셔서 손흥민의 가장 유명한 포즈 이걸로 했습니다. 네. 이거 한 번씩 보여주세요.
까꿍, 까꿍, 까꿍.
까꿍. 저희 소그룹은
까꿍 소그룹입니다. 저는 윤수민, 저는 백지수,
저는 저는 총,
저는 윤지훈입니다. 네, 저희는 이번 히든 히어로 수련회를 통해서 숨겨진 능력을 까꿍 보여줄 것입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알포예요. 메인 보컬 맡고 있는 김영선입니다.
메인 댄서와 리더를 맡고 있는 서수입니다.
서브 댄서를 맡고 있는 서진우입니다.
저희 이번 활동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완벽해, 완벽해.
안녕하세요. 저희 조 이름은 퐁테이고 연못을 뜻하는 프랑스어인 퐁테에서 나와서 저희 이름을 퐁테라 지었습니다. 조 이름처럼 고인물처럼 신앙생활하지 않고 맑은 시냇물처럼 신앙생활 하자는 의미에서 퐁테라고 지었습니다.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보이지
말자! 감사합니다.
시작. 빰빰빰. 당신들의 친절한 이웃 네이버. 저희는 엠비티아이 성향이 모두 N입니다. N 하면 뭐가 떠오르죠? 네이버가 생각나죠. 어? 네이버? 네이버. 이웃 공동체 IVF 수련회 동안 여러분들의 이웃이 되어드릴게요. 친절한 이웃 네이버.
안녕하세요. 저희는 히든 네! 저는 리더의 성주환.
전 싱어 안예진.
두구두구두구. 드럼의 박현우.
싱어 임예진.
뱅뱅 베이스 상경.
강지민.
싱어 영찬.
저희는 히든
네!
뭔 말인지 알죠? 윤학생.
예!
언제나 한결같이
또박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또박이조입니다.
또박이는 언제나 한결같이 꼭 그렇게의 순 우리말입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다이아몬드를 그렸고
그것을 수화로 표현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한결같은 크리스찬이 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브 엔이에요.
십삼 조에 대해서 소개해보겠습니다. 저는 십삼 조 주장 양승민입니다. 십삼 조 박예일입니다.
네, 십삼 조 현원영입니다.
십삼 조 한예진입니다.
어, 십삼 조 윤서진입니다.
와! 이거 맞아? 다 나.
안녕하세요. 저희는 쉽지 않다 조입니다. 각기 다른 사람들이 만나 함께 발을 맞춰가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저희는 쉽지 않다라고 조 이름을 정했습니다.
각 영역을 정해서 자신만의 특성을 살린 그림을 그렸고 중간에 조 이름을 넣었습니다. 이상으로 쉽지 않다 조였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와이엔오입니다. 저희 뜻의 이름은 신 멤버와 구 멤버가 같이 있기 때문에 와이엔오라고 했습니다.
이 간판에는 소그룹 멤버의 이름과 그 과와 관련된 그림들을 그렸습니다.
저희의 핸드사인은 와이엔오입니다.
감사합니다.
청아와
아이들, 뚝딱거리는 동쪽이,
아삭한 수박, 누워있는 아청,
생각하는 혁이,
물의 역할 롱스톤 롱스톤. 안녕.
일도 없죠.
우리는 같은 것이 하나도 없는 일도 없죠입니다.
조장님, 조장님, 저희가 왜 일도 없죠?
머리가 하나도 없어서요.
백수예요.
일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도 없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늘, 하늘 조각입니다. 네, 저희는 천국의 조각들이어서 하늘 조각이라고 붙여봤고요. 저는 하늘 조각의 마름모를 맡은 최성희입니다.
저는 하늘 조각의 하트를 맡고 있는 지수입니다.
저는 하늘 조각의 삼각형을 맡고 있는 이경준입니다.
저는 하늘 조각의 직사각형을 맡고 있는 유인상입니다.
저는 하늘 조각의 동그라미를 맡고 있는 이동환입니다.
네, 지금까지 하늘 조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벤 매거진 포토그래퍼인데요. 스타일이 좋으셔서 그런데 혹시 학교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한동대요.
아, 그러면 성함은요?
저 이주향이요.
아, 혹시 사진 몇 장만 찍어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벤 매거진 포토그래퍼인데요. 스타일이 좋으셔서 그런데 혹시 학교가 어떻게 되세요?
대구대학교.
아, 그러면 혹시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정은수요.
혹시 사진 몇 장만 찍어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벤 매거진 포토그래퍼인데요. 스타일이 좋으셔서 그런데 혹시 학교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 대구대요.
아, 혹시 성함은 어떻게 되시죠?
최은비요.
아, 그럼 혹시 사진 몇 장만 찍어도 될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아벤 매거진 포토그래퍼인데요. 스타일이 좋으셔서 그런데 혹시 학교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인제대학교요.
아, 혹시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이주빈이라고 합니다.
어, 혹시 실례 안 된다면 사진 몇 장만 찍어도 될까요?
네.
To the 아벱. 안녕하세요. 갈기조예요.
순수함을 담당하고 있는 명철,
에너지를 담당하는 서은,
예능캐를 담당하는 나경,
비주얼을 담당하는 준원,
불꽃 열정을 담당하는 불꽃 용이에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희 조는 엠비티아이의 F, F와 옐로우의 합성어로 펠로우라는 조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이 수련회 기간 동안에 어, 함께 협동하고 또 함께 교제하고 마음을 나누면서 수련회를 잘 누리고 배워가겠다는 어, 그런 의지를 담고 있는 조입니다. 저희 조의 핸드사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시작. 주안해 우리 하나.
와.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